초신성에 대해 알아봅니다.
초신성의 종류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특징을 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초신성 타입은 타입 1A 그리고 타입 2입니다.
초신성 타입 1A. 초신성 타입 2. 태양 질량의 12배에서 30배 되는 별이 진화를 합니다. 중심핵 처리 크기와 밀도가 점점 증가합니다. 이때 약 10의 46승 주울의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중심핵 즉 중성자만 남고 표피는 우주공간에 흩뿌려집니다.